이런 게 지금 대본에 없는 얘기거든요. 근데 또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너무 잘하신다, 자연스럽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SM입니다. 오늘은 저 SM이랑 같이 활력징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ital sign이라고도 하는데요. 우리 3학년 친구들, 간호학과 3학년 친구들은 임상실습을 나가서 처음 활력징후를 환자를 대상으로 측정하게 돼요. 많은 환자들의 활력징후를 측정하게 되면서 도대체 이거를 왜 하는 거야? 라는 의문을 품기도 하고요. 똑같은 수치인데 이거를 그냥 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알고 나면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이 행위가 여러분들이 얼마나 중요하고 있는 행위인지를 알게 된다면 여러분이 조금 더 의미 있게 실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의미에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Vital sign 할 때 vital이라는 거는요, 생명을 뜻하게 됩니다. 즉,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 징후를 우리는 vital sign이라고 합니다. 지하철역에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 그럼 막 달려가죠. 정신 차리세요. 의식이 있나 없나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뭘 하겠습니까? 경동맥이 뛰고 있는지 없는지 맥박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런 위급한 상황 아니더라도 환자들이 건강상 이유로 병원을 내원하게 되면은요, 바로 활력 징후를 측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병원에 입원하지요. 입원하게 되면은 8시간에 한 번 정도는 활력 징후를 측정을 해서 건강 상태의 변화를 우리가 객관적으로 알 수 있도록 합니다. 간호사 입장에서는 하루 8시간 근무하는데요. 내가 한 듀티당 활력 징후를 모든 환자의 활력 징후를 측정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정규적인 활력 징후 측정 외에도요, 환자가 머리가 아파요, 어지러워요, 배가 아파요, 숨쉬기가 힘들어요, 이런 식으로 컨디션이 변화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줄 때마다 그때도 객관적인 자료를 사정하기 위해서 활력 징후를 측정하게 되지요. 특히나 수술 전후, 시술 전후, 그리고 중환자라서 조금 더 깊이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그런 환자의 경우에는 special vital이라고 해서 15분마다 한 번씩, 좋아진다면 30분마다 한 번씩, 또 좋아졌다면 1시간마다 한 번씩 이렇게 special vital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자, 간호사라면 정확히 알아야 되는 이 활력징후 측정법, 그리고 그 의미, 우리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압 측정하는 것만 좀 빨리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이라면 뒤로 영상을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활력징후 측정을 위해서는 혈압, 맥박, 호흡수, 체온을 사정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경피적 산소 포화도라고 해서 SpO2를 측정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통증을 함께 사정하기도 합니다.
방금 말한 이 SpO2라는 거는요, pulse oximetry, pulse oximeter라는 기계, 맥박 산소 측정기를 활용하여서 이런 손끝이나 귓볼에 장착을 하고요. 측정한 동맥혈 산소 포화도 값이에요. 그러니까 동맥혈에 산소가 얼마나 포화되고 있는지, 우리 몸속에 피 속에 산소가 얼마나 잘 녹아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알아보는 수치입니다. 혈압은 blood pressure라고 하는데요. BP라고 합니다. 압력이죠. 그러다 보니까 단위가 미리미리 HG입니다. 어떠한 압력이냐면요, 동맥 혈관에 부딪히는 혈액의 압력이에요. 우리 몸의 심장 좌심실에서 심장은 4개의 방이 있죠. 2개의 방과 2개의 실이 있습니다. 방과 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좌심실에서 혈액이 우리 몸 전체로 뻗어나가게 됩니다. 우리 몸 심장에서 나오는 그 혈관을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는 동맥이라고 합니다. 그 동맥 혈관을 통해서 좌심실로부터 혈액이 우리 몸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그때 동맥 혈관에 부딪히는 압력을 우리는 혈압이라고 합니다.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온몸 구석구석에 있는 우리 몸 전체의 세포에게 산소를 잘 전달해주고 영양분을 잘 전달해주기 위해서는 압력이 필요하게 돼요. 그래서 심장이 꽉 수축할 때의 압을 수축기압이라고 하고요. 심장이 펴지고 확장될 때의 압력을, 남아있는 압력을 이완기압이라고 합니다. 정상 수치도 중요하죠. 정상 범위는 수축기 압이 90에서 120mm Hg 이내, 그리고 이완기 압은 60에서 80mm Hg 이내입니다. 그런 다음에는 맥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박은 혈관에서 느껴지는 심장이 뛰는 상태를 얘기하게 됩니다. 심장이 수축을 할 때 그 혈액에서는 파동으로 인해서 맥박을 측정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그걸 통해서 우리는 심장이 1분 동안 몇 번 뛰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네, 정상 수치는 60에서 100회입니다. 이 60에서 100회, 우리 맥박의 기본 단위는 1분이에요. 30초, 2분 이런 거 아니고 1분당입니다. 그래서 1분당 100회보다 많이 뛰면 빈맥, 적게 뛰면 서맥이라고 합니다. 60회보다 적게 뛰면 서맥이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호흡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수는 respiration 이렇게 해서 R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거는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이런 호흡을 통해서 대기 중의 산소와 우리 몸속의 이산화탄소를 교환하는 과정입니다. 이런 호흡을 잘 해야지 우리 몸에 산소가 요구되는 그런 세포들에게 잘 전달이 가능한 거죠.
이렇게 폐를 통해서 산소를 받게 된 혈액은요, 폐 정맥을 통해서 좌심방으로 들어오게 되고, 좌심방 밑에 좌심실로 전달을 하게 되고, 좌심실을 거쳐서 대동맥을 통해서 우리 몸 전체에 있는 세포에게 산소를 전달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은 temperature에 해당하는 T, 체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체온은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집에 고막 체온계가 있는 가정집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체온 측정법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알고 있으세요. 체온의 정상 범위는 측정 도구 그리고 측정 부위에 따라서 많이 영향을 받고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평균적으로 성인의 경우에는 36.1에서 37도 1을 정상 범위로 두고 있고요. 평균 체온은 36.5입니다. 방금 배웠던 이런 혈압, 맥박, 체온, 호흡은 아주 긴밀히 연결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100m 달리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근육에는 많은 ATP, 에너지가 필요하게 되고요. 그런 에너지를 위해서 우리 몸에는 포도당과 더 많은 산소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더 많은 산소와 더 많은 포도당이 요구되는 세포들에게 전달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심장은 더 강한 압력으로 수축을 해야지 쭉쭉 뻗어나갈 수 있겠죠. 더 강한 압력으로 수축을 하게 되고요. 한 번이라도 더 뛰어서 더 많은 산소와 더 많은 영양분을 전달해 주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맥박수가 빨라지고 혈압은 올라가게 되는 거죠. 더 많은 산소를 주기 위해서는 숨을 더 많이 들여 마셔서 더 자주 들여 마셔서 산소를 더 많이 넣어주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흡수가 빨라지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열이 난다고 칩시다. 코로나19 때문에든 아니면 염증으로든 열이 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열이 나게 되면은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의 단백질이 구조가 바뀌면서 산소와 충분히 결합을 하지 못하고, 즉 우리 몸의 산소는 부족하게 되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산소를 마시기 위해서 더 숨을 몰아쉬게 되는, 우리 고열 환자를 열심히 옆에서 보면 혹은 집에서 고열에 시달리고 있는 가족을 본다면 숨을 몰아쉬고 있다는 것을 우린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강이 좀 마르고 갈증이 요구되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이렇게 혈압, 맥박, 체온, 호흡은 면밀히 연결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론적으로 좀 알아봤다면 실제적으로 어떻게 잘 측정할 수 있을지 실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네, 왔어요. 이제는 우리가 혈압, 맥박, 호흡, 체온에 대해서 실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체온부터 재겠습니다. 네, 체온은 이렇게 전자체온도 있고요, 고막체온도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고막체온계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체온이라는 것이 측정 도구나 측정 부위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하셔야 되는데요. 이 고막 체온 같은 경우는 우리 귀, 고막의 적외선을 통해서 체온을 측정하게 되는 겁니다. 고막에 갖다 대고 재는 게 아니라 고막에 적외선을 쏘아서 체온을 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왼쪽 잴 때 다르고 오른쪽 잴 때 다르고 또 한 번 쟀는데 또 바로 측정했는데 또 다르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측정하는 게 중요하게 됩니다. 귀 속에 잘 넣어야 되는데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3세 미만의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후하방으로 당겨줘야 되고요. 후하방, 그러니까 뒤로 아래로 당겨줘야 되고, 어른같이 우리같이 성인의 체온을 잴 때에는 후상방으로, 뒤로 위로 당겨서 체온계를 꽂아서 측정하는 것이 올바릅니다. 네, 이렇게 체온을 측정했다면은 이번에는 맥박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체온을 쟀다면은 우리는 맥박을 측정할 거예요. 네, 맥박은 우리가 쉽게 측정할 수 있는 요골 동맥을 통해서 맥박을 측정할 거예요. 요골 동맥이 어디 있느냐? 자, 우리 손가락을 폈을 때 엄지손가락을 따라 내려가게 되면은 여기 요골 동맥이 나오게 되고요. 바로 옆에는 척골 동맥이 있어요. 척골 동맥은 이렇게 새끼손가락, 우리 약속을 척척하죠. 그래서 이제 요 밑에 척골 동맥이 있는데 요골 동맥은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쪽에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박을 측정할 때에는 보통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까지 이제 요골 동맥 쪽에 올려서 측정을 하게 되는데, 맥박은 1분 단위였죠. 1분 측정합니다. 그런데 계속 일정하게 맥박이 뛰고 있고 이전에도 내가 맥박을 재었더니 별 문제가 없었다. 입원한 환자 같은 경우에는 30초 동안 맥박을 재게 되고요. 곱하기 2 해서 우리가 1분 맥박수로 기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환자분의 손목이 있다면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가볍게 올려주게 됩니다. 너무 세게 눌러도 안 되고요. 가볍게 올려만 줘도 맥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30초를 됐다면 남은 30초 동안에는 대상자의 호흡수를 체크하게 됩니다. 말은 하지 않아요. 말은 하지 않고 이제 호흡 잽니다 이런 얘기 하지 않고 그냥 호흡수를 재게 됩니다.
왜냐하면 대상자에게 이제 호흡수 잴 거예요 라고 하는 순간 왠지 환자 입장에서는 숨을 왠지 잘 쉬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혹은 내가 숨을 좀 억지로 나쁘게 쉬어서 나의 컨디션을 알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호흡은 조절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10초간 숨 참기 이런 게 가능한 것처럼 우리가 의식적으로 호흡수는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호흡은 잰다고 얘기하지 않고 그냥 맥박을 재고 남은 이후의 시간에 호흡수를 조용히 혼자서 측정하게 됩니다. 똑같이 1분 재거나 30초 재서 곱하기 2 해줍니다. 호흡이 가빠요, 호흡이 하는 게 힘들어요 라고 하는 대상자에게 30초 동안 호흡을 재진 않고요. 그때는 1분간 풀로 정확하게 측정을 해줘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혈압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혈압을 측정할 때에는 이렇게 혈압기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청진기가 있어야 됩니다. 네, 청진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귀에 꽂는 부분 보시면 옆으로 보여드릴까요? 한쪽으로 휘어져 있죠. 이 앞쪽이 귀 앞으로 가도록, 네, 앞으로 향하도록 귀 속에 꽂아줍니다. 외이도 방향에 맞게끔 청진기를 삽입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끝부분 보시면 이렇게 두 가지 방향이 있어요. 하나는 판판하죠. 판형이라고 합니다. Diaphragm. 그 다음에 뒤쪽은 이렇게 볼록하게 종형의 모양이에요. 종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벨이라고 합니다. 판형은 고주파 들을 때, 벨형은 저주파 들을 때 사용을 하는데요. 우리는 혈압을 잴 때에는 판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리를 듣는 거는 이렇게 이 부분을 돌려서 딸깍 딸깍딸깍 소리가 나죠. 어쩔 때는 판형으로 가게 들리고 어쩔 때는 벨형으로 가게 들리는데 이렇게 귀에 꽂고 어느 쪽 방향이 지금 내가 소리를 수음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먼저 청진기를 꽂아서 꽂아보니까 안 들려요. 돌려볼게요. 아주 잘 들립니다. 소리가 잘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이렇게 하면 청진기가 잘 준비가 되었고요. 일단은 좀 벗어놓고, 저는 지금 이 앞에 계신 분을 처음 만났기 때문에 이분의 혈압이 어느 정도 수치인지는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재봐야 하는 겁니다. 자, 이럴 때에는 먼저 수축기압이 어느 정도인지 우리가 파악하기 위해서 요골 동맥을 통해서 수축기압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혈압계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혈압계도 커프의 너비가 다양한데요. 성인용 혈압기를 소아에게 사용할 수 없는 것처럼 적절한 혈압계를 먼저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혈압을 재기 전에는 대상자의 그 위치, 대상자의 자세를 먼저 잡아줘야 돼요. 요즘은 집에서도 가정에서도 쉽게 전자혈압계를 구입하셔서 혈압을 집에서도 주기적으로 측정하시는 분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요, 아니 방금 잴 때랑 또 다르다 라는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요. 왼쪽 팔 잴 때랑 오른쪽 팔 잴 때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먼저는 측정하는 자세가 올바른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측정하게 되는 팔, 상완과 심장의 높이가 일정하도록 먼저 세팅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편안한 자세로 등을 기대고 앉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팔은 측정하게 되는 이 팔은 이렇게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 이렇게 올려놓으셔야 되고요. 힘을 빼주셔야 됩니다. 혈압을 잴 때 소매를 걷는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만약에 내가 두꺼운 니트를 입고 있는데 소매를 걷게 되면 그 두꺼운 니트는 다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올바르게 혈압이 측정이 되지 않습니다. 두꺼운 니트는 벗든지 가벼운 옷을 입고 있다면 그냥 평편하게 내리고 혈압을 측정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리를 꼬고 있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혈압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상자에게 커프를 감아줄 건데요. 커프 감는 위치도 중요해요. 팔이 이렇게 굽혀지는 부분에서 2.5cm 정도 띄운 그곳에 혈압계를 감아주게 됩니다. 커프를 감도록 하겠습니다. 커프를 감을 때에는 이렇게 두 개의 줄이 있는데요. 하나는 공기가 주입되는 줄이고 하나는 우리가 혈압계를 확인할 수 있는 장치가 달려있는 줄이에요. 그 줄이 우리가 이 팔 굽혀지는 이 부분에 바로 내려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팔에 올바르게 내려올 수 있도록 위치를 시켜준 상태로 커프를 감아줍니다. 커프를 감아주고 나서는 맥박이 뛰는지 확인할 거예요.
맥박이 잘 뛰고 있습니다.
요골 동맥을 통해서 수축기압을 측정하는 방법을 지금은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공기를 주입할 겁니다. 공기를 주입하게 되면은요, 이 상완 쪽에 흐르는 이 혈액의 흐름이 일시적으로 멈추게 됩니다. 자기의 수축기 압보다 높은 압력으로 팔을 누르게 되면은 그때는 맥박이 일시적으로 소실되게 됩니다. 그 지점을 수축기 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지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를 열심히 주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100에서 맥박이 사라지게 되었고요. 제가 거기서 조금 더 한 30 정도 더 올려서 1초에 2mm Hg 정도 내려올 수 있도록 천천히 공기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맥박이 110에서 다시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아까 제가 100쯤에서 맥박이 소실되는 걸 느꼈었는데요. 그리고 한 140까지 올렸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이렇게 올리는 중에는 눈금이 확확 올라가다 보니까 정확한 그 지점을 예측하기는 어렵고요. 공기를 서서히 빼는 이 작업을 통해서 1초에 2mm Hg 혈압을 떨어뜨리게 되는 그 작업을 통해서 정확하게 혈압, 맥박이 다시 나타나는 그 지점, 수축기압을 우리는 측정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수축기압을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요골 맥박을 통해서 혈압을 잴 때에는 이완기압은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평균 맥압을 35에서 45 사이, 평균적으로 40이다 라고 봤을 때예요. 그때 수축기압이 방금 110이었는데 정상 맥압을 가졌다라는 가정하에 110에서 빼기 40 해서 이완기압을 70으로 예측을 할 수는 있으나 이거를 정확하게 110이 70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이완기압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청진기를 활용하여서 다시 한번 혈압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이렇게 요골 동맥을 통해서 혈압을 측정한 거는 initial vital 할 때 처음 환자를 만났을 때 수축기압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이분이 혈압이 수축기압이 200이 될 수도 있고 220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인지를 우리가 가늠하기 위해서 이런 절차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청진기를 통해서 혈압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진기를 판형을, 청진기를 어디다 대는 것도 중요한데요. 어디다 대냐면 상완동맥 쪽에 대줘야 합니다. 아까 요골동맥이 있고 척골동맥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골동맥이 흐르고 척골동맥이 흐르다 보면 이 팔이 접쳐지는 이 부위에서 하나로 만나게 되고요. 거기서부터는 이제 어깨 쪽으로 상완동맥이 흐르게 됩니다. 그 만나는 그 지점쯤에 우리는 청진기를 갖다 대서 듣게 될 겁니다. 방금 제가 요골동맥을 통해서 수축기압을 댈 때에는 맥박을 느꼈잖아요. 다시 맥박이 살아나는 그 지점을 수축기압으로 제가 측정을 했는데요. 청진기는 소리를 듣는 거죠. 소리를 듣는 걸 통해서 혈압을 측정하게 될 겁니다. 청진기는 작은 소리도 잘 수음을 하기 때문에 상완동맥을 정확하게 촉진하지 않아도 그냥 그 근처에 갖다 놓기만 해도 우리는 혈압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갖다 대고 공기를 주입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소리를 듣는다라고 했는데요. 어떤 소리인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팔목에 꽉 힘을 줘서 피가 안 통하게 하는 전기놀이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어릴 때 짝꿍이랑 그렇게 많이 놀았는데요. 다 전기를 흐르게 그런 느낌을 가지게 하는 그런 놀이를 많이 하고 놀았는데요. 이거랑 같은 원리가 혈압에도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시적으로 공기를 혈압계에 주입을 해서 상완동맥 쪽으로 흐르는 그 혈액의 흐름을 갑자기 멈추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 수축기압보다 올라가면 이제 우리가 혈액이 일시적으로 멈추게 되는데요. 그거를 공기를 서서히 1초에 2mm Hg씩 10개 공기를 빼주게 되면은 혈액이 열리겠죠. 혈액의 흐름이 다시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전기놀이 할 때에는 이렇게 꽉 피를 멈추게 했다가 어느 순간 한 번에 확 풀어버리면서 혈액이 갑자기 확 흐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혈압은 공기를 1초에 2mm Hg씩 천천히 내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혈관이 천천히 개방된단 말이에요. 작은 통로 속으로 혈액은 툭, 툭 단속적으로 흐르게 되고요. 이런 혈액의 단속적인 흐름에 따라서 그 혈관 벽에 부딪히는 소리를 우리는 청진기를 통해서 듣게 됩니다. 이 음을 코르트코프 음이라고 하고요. 이 음이 사라지는 마지막 소리의 지점이 바로 이완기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맥박이 소실되었다가 다시 툭, 툭 소리가 나게 되는데 이 소리가 나게 되는 이 지점이 수축기압이 되는 거고요. 이 음이 사라지게 되는 지점이 이완기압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청진기를 통해서 듣고 있다가 갑자기 소리가 시작되는 지점, 네, 그 지점이 수축기압이 되는 거고 우리는 그 음을 코르트코프 음이라고 하고요. 그 소리가 사라지는 지점, 마지막 음이 들렸던 그 지점을 이완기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혈압을 재볼게요.
이렇게.
아까 전에 저는 110에서 수축기압을 측정했잖아요. 요골 동맥을 통해서 110보다 30, 40 더 높여서 150까지 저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기를 넣어볼게요. 150까지 넣었고요. 이제 천천히 1초에 2mm Hg씩 내려오면서 소리를 듣는데 집중해 볼게요. 네, 110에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요. 75 지점에서 마지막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분의 혈압은 110에 75가 되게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혈압 재는 것까지 우리 활력징후 측정하는 것을 배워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혈압 측정하는 것까지 해서 여러분들 활력징후 측정하는 것이 너무 지겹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 내가 지금 환자 컨디션 변화되는 것에 그거 알아보는 중요한 작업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조금 더 즐겁게 활력징후 측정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